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은 언론에 지금 가장 핫한 뉴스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화천대유 천화동인. 지금 이게 상당히 어려운 말이거든요. 주역에 나오는 계랍니다. 근데 회사 이름을 이런 식으로 적는다는 거는 상당히 중국풍이 많이 묻어 있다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공자가 주역을 좋아라 했거든요. 화천대유가 라는 말은 하늘에 이 이렇게 있으면 하늘이 있는데 그 위에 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이 하늘 위에서 비추고 있는 것이다. 이게 그러면은 이제 하늘의 도움으로 천하를 얻는다라는 뭐 그런 내용이라고 그럽니다. 저는 음, 나 기사에 나온 내용을 봤어요. 그리고 천하동인이라는 거는 그냥 마음먹은 일을 성취한다 라는 말하고, 이 잘못된 세상을 타파하고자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대동세상을 이룬다 라는 그런 내용이라고 이렇게 어느 기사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이렇게 합하면요, 대동세상이 되는 거예요. 대동세상. 그래서 이 문구를 다 합하면은 그러죠. 잘못된 세상을 타파하고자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대동세상을 이룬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세상 만들겠다 이거예요. 우리가 좋은 세상 만들겠다. 그런 결을 같이 한 사람들끼리 모인다. 그런 세상을 만들자라는 건데, 그 세상이 진짜 좋은 세상이 아니고 내로남불 산성만 강하게 높이 쌓은 우린 내로남불 산성만 세상을 만들자라고 하면 욕을 먹어야 싸죠. 그러니까 그런 비판을 지금 받는 사건이 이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뭐 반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 하고 있냐, 다 터무니없는 소리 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팩트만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에, 에스피씨, 그러니까 대정동 성남 거기를 이제 에스피씨가, 여기가 이제 에스피씨예요. 에스피씨가 뭐냐 하면은 이제 큰 넓은 땅을 개발을 해야 되, 도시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회사를 하나를 만들어요. 특수 목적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뭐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익을 내서 분배하고 그러고 나서 해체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 에스피씨 회사가 성남의 뜰이다 이거예요. 여기에 대주주가 누구냐면 대주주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대주주가 뭐냐면은 성남도시개발공사예요. 성남도시개발공사. 공사여가지고 이게 이게 대주주가 됩니다. 이쪽이. 그러니까 이게 자본금이 오십억인데 오십억 중에서 얼마를 하냐면요. 이십억 오천만 원, 이십억, 이십오억 오천만 원을, 어, 오천만 원을 더 해가지고 더 내서, 어, 대주주가 됩니다. 대주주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배당을 보면요. 이 배당을 이 사람이 제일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일 많이 받지를 못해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받아가는데요. 이쪽이 뭐냐면은 전체로, 어, 삼억 오천만 원, 어, 아니죠. 삼억 사천구백구십구만 오천 원, 삼억 사천구백구십구, 사천구백구십구만 오천 원, 오천 원을 하는 업체가 뭐가 있냐면은 에스케이 뭐 저 증권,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이제 화천대유죠. 화천대유. 화천대유가 하는데 여기는 사천구백구십구만 오천 원만 출자해 가지고 영 점 구구 퍼센트의 지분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삼억 원을 투자를 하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배당금을 받는 거는 전체가 다 합해 가지고 사천사십억 원을 받아요. 사천사십억 원을 받아요. 여기가 제일 많이 받는다 이거예요. 이 대주주를 넘어서 사천사십억을 받는다 이겁니다. 그런데 에스케이 이게 이제 삼 개년도 거죠. 삼 개년 거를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더라는 거죠. 이 배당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배당을 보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사천사십억 중에서 에스케이 이쪽의 사람들이 가지고 간 게 전체로 보면은 삼천사백육십삼억, 삼천사백육십삼억을 가지고 갔고 이쪽에서는 오백칠십칠억을 가지고 갔다 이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 에스케이 이쪽이 무슨 증권회사가 들어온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더라 이죠. 이거는 특정 금전신탁이라 해가지고 특정 금전신탁이다 라고 해가지고 일곱 명이 여기다가 돈을 받아가지고 맡겨가지고 내 돈 굴려주라 라고 해서 온 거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일곱 명이 누구냐? 여기를 보니까 전부 다가 이제 천화동인, 천화동인이라는 천화동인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각각 일 인 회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일곱 명이 이쪽에 들어왔는데 이 일 호가 제일 중요한데 이 일 호가 화천대유의 설립자의 설립자가 세운 회사다. 백 퍼센트 자회사다 이겁니다. 그러면 결론은 화천동인 이쪽하고 이쪽은 그야말로 같은 음, 특수관계자, 관계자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팩트입니다. 팩트. 그런데요, 의문이 있어요. 의문이. 첫 번째 의문이 뭐냐면 화천대유라는 거는 이 회사, 이 사업이 시행되는 그 바로 직전에 회사를 만들어요. 설립을 해가지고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큰 개발, 조단위의 개발 계획에, 개발 사업에 어떻게 해서 신생업체가 들어오냐 이거예요. 그것도 막 직전에, 일주일 전에 뭐를 회사를 설립해 가지고 들어왔다는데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거예요. 그리고 그 자본금이 오천만 원밖에 안 됐다. 오천만 원 회사가 어떻게 들어오냐. 조단위 사업에 어떻게 들어오냐 이거예요. 그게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가 왜 이, 이쪽에 대주주들이 그 주주가 이렇게 더 큰 사람들이 있는데, 음? 여기에 삼억 사천구백구십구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 얘네들이 사천사십억을 먹어야 했고, 그리고 화천대유가 도대체 뭐길래 화천대유가 이쪽 일곱 개 회사에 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러니까 화천동인 일 호는 분명히 이쪽에 백 퍼센트 자회사다 이거예요. 그러면 같은 한 몸 아니냐. 나머지 그러면 여섯 명은 차명으로 했, 했지 않느냐. 그런 의심을 지금 사고 있다 이거죠. 의심이에요. 의문. 예, 확인된 것이 아니고 그, 그런 차명의 회사일지도 모른다 라는 의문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같은 한 몸 아니냐. 예? 한 몸이다 이거예요. 한 몸. 예? 성남의 뜰 이 에스피씨를 실제로, 예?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이쪽에서 움직인다라는, 왜? 이거는 한 몸이기 때문에 라는 의문이 있다 이거예요. 만일 한 몸이라면은 이거는 어마어마한 비리죠. 진짜 이것만큼 진짜 이렇게 어, 야, 이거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만일 사실이다면은. 근데 제가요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봤어요. 이게 금감원 전자공시로 들어가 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 인맥관계가 상당히 이상하더라고요. 자, 여기가 어, 성남의 뜰이죠. 그리고 A가 이제 화천동인이고 A가 이제 천화동인이에요. 화천대유고 말도 어렵습니다. A가 이게 성남이고 성남 뜰이고. 근데 이쪽에 대표가 정이라는 사람이에요. 정이라는 사람이고 이 화천의 설립자는 설립자는 갑이라는 사람이에요. 언론인이래요. 언론인. 그리고 어, 이 화천의 천화동인의 그 등기이사, 등기이사는 갑의 동생이에요. 갑의 동생. 음. 갑의 동생이고, 그리고 이 화천대유의 대표는 설립자하고 대표가 틀려요. 보통은 설립자가 자기가 대표할 건데 대표는 누구를 시켰냐면은 이 병을 시켰어요. 병. 병을 시켰다 이겁니다. 병을 시켰는데, 그리고 또 어, 이쪽의 대표는요, 을을 시켰어요. 을. 을을 시켰는데 이 을하고 가장 특수관계자가 을 다시가 있어요. 이 사람은 경기도, 경기도 어떤 공공기관의 장이에요. 장. 장이다 이겁니다. 장. 이 사람의 동생이다 이겁니다. 이 사람의 동생이 이쪽에 등기이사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 병, 대표가 병이고 애기가 을이고 애기도 대표가 정, 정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같은 대학교 어, 선후배 지간입니다. 법대를 나왔어요. 그리고 음, 이 사람하고도 같은 대학교 선후배, 이렇게 이렇게 같은 선후배가 이렇게 된다고 그럽니다. 예. 이제 조만간 그 아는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여기는 변호사, 변호사, 여기 변호사. 어. 희한한 거죠. 이러니까 같은 몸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의혹을 제기하는 거거든요. 의혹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몸이다. 그러니까 리모컨을 돌리는 사람이 누구냐? 따로 있었다. 이 사람들이 한 몸으로 움직이고 그 사람을 위해서. 이런 이제 의혹이죠. 이 의혹이 사실이냐 아니냐, 이거는 이제 수사가 되어 봐야 되는데, 과연 그게 이제 가능한, 우리나라 사회가 워낙 이게 어, 사소한, 그러니까 선량한 소시민들만 막 파헤치고 양파껍질 파헤치지 하잖아요.
오늘도 보니까 이렇게 뭐 벌금을 일일 십만 원 해가지고 천일을 때려놨더라고요. 어느 판사가. 그거를 하다가 이렇게 세금 계산서 뭐 이렇게 잘못했다고 그 액수도 뭐 많지도 않은데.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죠. 전자공시에 들어가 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쪽하고요. 예, 전화번호가 동일해요. 자, 전화가 동일하고 팩스 있죠. 팩스. 팩스도 동일해요. 그렇다면은, 그리고 주소도 동일하더라 이러거죠. 예. 제가 왜 이거를 말씀드리냐면, 제가 국세청에서 이천삼 년부터 국세청에서 근무할 때 금지금 사건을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여기에 제가 항시 이렇게 했지만 이게 이제 이게 금지금 사건 분석도인데요. 이렇게 거래를 다 쫓아다녀 봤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어, 금지금 팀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일을 했거든요. 일을 하면서 한 이 년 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거래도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거래도가 만들어지니까 아, 금이라는 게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오는구나. 막말로 말해서 우리가 금모으기 운동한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애국심으로 금을 내놨잖아요. 그런데 뒤에서는 음흉하게 이렇게 웃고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배를 톡톡 치면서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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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저게 다 내 돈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금모으기 운동하는 사람 따로 있고 그 금을 녹여가지고 이렇게 수출해가지고 외화를 벌어와야 되는데 이상하게 국가 돈으로 이렇게 빼먹는 사람이 따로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최초로 밝혀냈어요. 그러니까 금지금 사건을 했다고 하는 사람은 엄청 많을 겁니다. 내가 금지금 사건 했다고 자랑하는 사람은. 근데 그러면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서 알고 어떻게 해서 분석을 했느냐, 어떻게 해서 알았느냐 라고 한번 여쭤보십시오. 그러면 꿀먹은 벙어리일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사건을 내가 분석을 해가지고요, 국세청, 서울청장님한테 보고하고 그거를 전부 다가 국세, 서울청 전체에서 조사를 조사국 다 동원시키고 또 그걸로도 부족하니까 검찰을 끌어들이려고 제가 노력을 해서 검찰까지 끌어들여서 이렇게 같이 어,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수사팀에 제가 계속 가서 사건 설명을 하고 우리 금지금 팀이 가서 사건 설명하고, 그런데 그 그런 일들이 있었죠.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그 금지금의 전모가 드러난 거예요. 전모가 드러나는데 그 이상까지 하기가 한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사가 조사, 수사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가 않았어요. 안 했고 법원에는 제가 그렇게 사건을 다 해서 뭔가가 이제 재판을 하고 있었고, 그런데 그거를 이겨야만이 되는데 워낙 치밀하게 하니까 그걸 방법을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대로 이제 밀려나는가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우리 금지금 팀이 그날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자 해가지고 이 캐비넷 분량으로 해가지고 몇 개의 캐비넷 분량이 있는데 거기에 서류가 다 있는데 그 서류를 다 이렇게 뭐 노끈으로 이렇게 다 묶어져 있잖아요. 노끈으로 묶어 있는 거를 다 뜯어 가지고 한 장 한 장씩 넘기면서 우리가 다, 다시 보자 하면서 그때 봤던 것이 저한테 이제 보고가 딱 들어오는 거예요. 과장님, 이 뭐 하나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더라고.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팩스 번호가 동일하대요. 팩스 번호가. 그러니까 여러 개의 업체가 서로가 이렇게 자기들끼리 서로가 뭐 거래를 했는데 별개의 법인격이잖아요. 그런데 주문을 동일한 팩스 번호로 하더라 이거예요. 다 주문을. 예? 그러면은 한 장소에서 한 팩스 번호를 썼다는 거는 한 몸이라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 딱 그 말 듣는 순간 아, 이겼다, 이겼구나 그 생각 들었죠. 결국은 그래서 법원에서 이겼죠. 이기고 나서 이제 그게 탄력을 받아가지고 이제 계속 수사가 된 거죠. 그렇게 이 금지금 사건의 전모가 그렇게 해서 밝혀진 거다 이겁니다. 팩스 번호 하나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